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십일 년 십일월 고일 학력평가 이십칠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문제를 읽어보기 전에 삼각형에서 풍기는 느낌이 어때요, 여러분들? 네, 뭔가 닮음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강하게 든단 말이야. 자, 그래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가 에이비씨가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변 비씨, 비씨 위의 점 D에 대해 여기는 팔이라고 되어 있는 거고, 뭐 에이디는 육이 되는 거고, 자, 비에이디하고 비에이디 여기 점 표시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비씨에이, 비씨에이 점 표시가 되어 있단 말이야. 요 각이 이제 서로 같은 상황이었을 때 에이씨는 씨디에서 일을 뺀 거다. 에이씨의 길이는 씨디 길이에서 일을 뺀 거다라고 나와 있거든. 자, 그래서 요 길이는 선생님이 어, 사실 이제 처음으로 잡는 거니까 엑스, 와이는 그냥 여러분들 편하실 대로 잡으시면 됩니다. 나는 요 놈을 x로 잡을 거야. 그럼 이것은 당연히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될 거야. 자, 근데 이제 또 해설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자, 어떤 거냐면 어차피 에이비 길이도 필요한 거고, 왜 질문은 결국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의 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x고 요 놈이 y, 그 다음에 요 놈이 와이 마이너스 일로 해설 작업이 되어 있으니 그냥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혼란스럽지 않게 하려고. 자, 그러면 이제 어, 필요한 것들은 다 정했어. 자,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이 A, B, 요 놈, 요 삼각형을 선생님이 이제 딱 그대로 가져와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이렇게 놓을 건데, 자, 이게 뭘 한 거냐면 이제 이 상태가 에이비씨 모양하고 비교를 할 거거든. 그래서 여기 D를 가져온 거고요. 그 다음에 B는 그대로 있는 거고 A라는 점을 이곳으로 가져온 거야, 선생님이. 그래서 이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은, 자, 이 부분은 공통각이 되는 거고 요 삼각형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지금 색칠 되어 있는 거. 그리고 B, D하고 A를 뒤집은 거야. 회전을 시킨 거죠. 그러면 B에서 D까지 여기는 팔로 되어 있는 거고 A에서 B까지는 X로 되어 있는 거고 A에서 D까지는 육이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할만할 거야. 그리고 나서 에이비씨하고 결국은 이제 디비에이라는 요놈하고 닮음인 걸 우리가 확인했으니까 이 안에서 닮은 비를 그냥 그대로 사용하는 겁니다. 자, 봐봐. 쓰면 식을 어떻게 쓰는지. 먼저 요놈 이 에이비씨 큰 놈에서 X, 여기서 팔. 그래서 첫 번째 X 대 팔은 y 마이너스 일일 대 육 이렇게 식을 하나 쓸 거야. 그래서 뭐 팔 와이 마이너스 팔은 육 엑스가 된다. 자, 일단 요 정도까지만 써놓고, 자, 그다음 두 번째 이제 뭘 비교할 거냐면 어, 비교는 사실은 이제 어디든지 해도 되기는 해요. 근데 그냥 조금 식이 편해 보이는 곳. 자, x 대 팔은 또 똑같이 쓸 거야. x 대 팔은 요놈 팔 플러스 y 대 무엇이냐? x 이렇게 쓸 거예요. 그래서 요놈 대 요놈은 요놈 대 요놈이다를 식으로 쓴 거야. 그러면 육십사 플러스 팔 와이는 x제곱이다. 그럼 결국 여기 이제 식이 두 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서 좀 어 아주 잘 예쁘게 연립해라 이런 뜻으로 생각하면 되는 거고, 자, 물론 요 놈은 약분은 되긴 하는데 여기 일 차식이 있고 이 차식이 돼 있으니까 대입을 할 거란 말이야. 근데 그 대입을 할 때 봤더니 어 선생님 팔 와이라는 놈이 그냥 깔끔하게 돼 있으니까 여기서 팔 와이는 그냥 육 엑스 플러스 팔이다라고 써서 이거 대입하는 거 어떨까요? 좋은 방법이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선생님 계산 한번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육십사가 있고 x제곱이 있으니까 x제곱 썼고 팔 와이야. 그럼 팔 와이에 요 놈들이 올 거야. 그럼 이걸 넘겨버려. 마이너스 육 엑스. 자, 팔하고 육십사가 만났으니까 얼마가 됩니까? 칠십이가 되겠죠? 자, 넘겨주게 되면 마이너스 칠십이가 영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 놈은 십이하고 육 이렇게 될 거야. 이곳에 마이너스. 그래서 우리가 찾는 x값은 얼마가 되겠다? 십이가 되겠다. 자, x라는 놈 십이에 대해서 얼마예요 이거? y는 뭐라고 쓰면 될까요? 네, 여기다가 십이를 집어넣고 그냥 팔로 약분한다고 생각하려고 했거든요, 선생님이. 근데 여기가 어, 육하고 하게 되면 칠십이가 되는 거고 팔, 구, 칠십이, 팔, 일은 팔. 그럼 y값은 얼마? 네, 십이라는 놈으로 계산이 되겠네요. 끝. 자, 그러면 이제 둘레의 길이에 필요한 값들을 하나씩 넣어보게 되면 x자리에는 십이가 들어갈 것이고 y자리에는 십이 들어갈 것이고 여기는 그럼 구가 되겠다. 두 개를 더해주는 거니까 얼마? 이십일이 될 거고 요 놈은 얼마가 됩니까? 열여덟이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찾는 값은 얼마가 되는 거냐면 바로 삼십구, 둘레의 길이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뭐 닮은 비, 그냥 어떤 위치에 맞춰가지고 이제 엑스, 와이를 정해주고 그냥 닮은 관계를 그냥 이용하게 되면 계산은 편하게 이루어진다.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